저는 운전을 해봤지만 이 스포츠카는 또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고 기능이 모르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차별로 또 브랜드별로 다르겠지만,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도 설명을 들으면서 한번 차근차근히 해서 우리가 갈 곳은 서산.
네, 그렇죠. 차마다 다 다르죠. 서산.
서산을 목적지로 찍어서 맛있는 카페를 가기로 했어요. 오늘 안에 도착할 수 있을까?
일단 첫 번째, 이거는 뒤에 날개 올리는 거. 이거 하면 뭐 다운포스인가 뭐 어쩌고 하면서 고속 할 때 좋대. 그리고 이거는 자동차 소리 배기 크게 하는 거고, 이거는 연비운전. 딱 횡단보도 멈추면은 그거 뭔지 알지?
알아, 알아. 그거는 알아.
그 다음에 이거는 모르겠어. 아무튼 이거는 누르면 안 돼. 그냥 항상 냅둬놔야 돼. 화면 있고, 이거 많이 필요 없어.
그리고 이제
이거는 포르쉐는 개쓰레기야, 이거. 쓸모없는 기능. 뭐 돈 날린 기능. 시동을 돌리면 됩니다. 시동을 돌리면 되고, 그 다음에 바로 그냥 남자라면 이거 바로 그냥 이거 다 눌러야 돼요. 이거를 돌려야 됩니다. 스포츠.
이거를 이렇게 돌리는 거니?
아니야, 그거 오른쪽으로.
이렇게 돌리면 화면에서도 이렇게 스포츠라고 떠요. 보면은 스포츠 플러스, 스포츠.
그 다음에 가운데 버튼이 있는데 이건 필살기. 눌러봐.
지금?
눌러봐. 누르면 20초 동안 풀 파워 되는 거. 기름 막 버리는 소리 막 나. 그러다가 이제 끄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져. 일단은 운전할 거면은 일단 시트 조절부터 해야 됩니다. 시트 조절. 셋 1번 열쇠. 셋 1번. 셋 1번 된 건가 이게? 아, 모르겠어요. 제가 제 손가락이 하는 거라 제 머리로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앉으면 돼요. 앉으면 되는데. 오케이. 그럼 끝났나?
출발.
출발? 오케이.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산. 오케이, 출발. 일단은 뭐 아직까지는 뭐 순조롭게 뭐 운전 잘 되고 있고.
스포츠 모드 껐어.
껐어?
왜냐면 이렇게 막히는 곳에서는 확 확 가다가 확 멈추니까 안 되더라고.
차 막히는 데는 끄는 게 나아.
안 돼.
근데 장롱면허인데, 운전 되게 잘해요. 차폭만 일단은 좀 알면 될 것 같아.
진짜 오늘 차 많다.
그리고 이게 포르쉐가 안 좋은 게 님들 비상 깜빡이가 위치가 진짜 안 좋아요. 비상 깜빡이. 비상등인가? 깜빡인가 아무튼 되게 안 좋아가지고 찾기 힘들어요. 여기 있어 여기? 아, 썼구나.
뭐,
선글라스.
어.
저는 보통 운전할 때 그 스포츠로 말고 탄력 주행 모드 키면은 연비 쫙 올라가더라고. 그거 해가지고 연비 도전하기 노리하지.
몸매 좋다. 도로가 65km 직진이야?
어?
운전 연수하기 딱 좋은 드라이브 코스 아니냐?
어.
차선 변경 많이 없고 그냥 직진 때리는 거?
어.
좋은데?
뭔가 차가 힘을 더 많이 쓰는 게 느껴지지.
음.
힘을 많이 쓴다는 거 자체가 이제 기름을 더 쓴다는 거니까 이게 기름을 더 먹긴 해. 근데 운전하는 사람이 더 재밌어. 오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.
우리 뒤에 있었어. <laughs> 내가 그거 보고 얼마나 귀엽다 생각할까? <laughs> 누구야? 이러면서.
뭐 3년 뒤에 사줄 거야?
저거? 나한테 잘하면.
응? 잘하면은 커피 한 입 마실래? 아, 근데 자기가 그 여성 운전자 중에 특히 좀 잘하는 것 같아.
휴게소입니다.
게임도 잘하잖아. 그런 것도 좀 관련이 있어. 게임 잘하면 운전도 잘하고.
그러니까 운전은 운동신경이래.
어.
어, 운동신경.
운동 잘했어?
어, 나 체육 1등급이야, 그때.
1등급? 미술도 되게 잘했잖아요.
엄마가 나 그 군인 안 시키려고 그랬잖아. 육군 보내려고 그래. 육사학교 보내가지고, 육사학교 보내서 육군, 여군 시키겠다고 나 그랬었다니까?
여군? 아.
여군 갔으면 못했을 거야.
오른쪽에 차선 있나? 가, 오른쪽. 가버려! 세게 돼요.
쏘리. 없다며.
어?
없다며. 그러니까 뒤에다가 빵댕이에다가 연수 중이라고 붙였어야 됐다니까? 연수 중 이러면서.
오.
뭐야, 깜빡이 켜줘라.
맞지? 이거 못 찾겠죠? 이거 비상 깜빡이.
어, 밑에 있니?
이거 나도 못 찾겠어. 1년 동안 운전해도 못 찾겠어. 앞에 탁 이거 눌러야 되는데, 안 좋아, 이게.
그치. 확실히 스포츠카가 편하다고 한 차는 아니니까.
쉼터가 있습니다.
아, 근데 나는 아직까지는 편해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장거리 운전해도 아직까지는 괜찮아.
그건 좋아서 그런 거야.
좋아서 그런 거야?
너가 좋아서, 좋아하니까는 그것도 감안하고 하는 거지.
나한테도 좀 그래요? 좋으니까는 그만하고.
감안하고 그러잖아. 지금 거의 친절한 금자씨로 알려주고 있잖아 지금. 빠바방 빠바방.
왜 굳이 또 바꿔? 왜 돈 써?
응? 말이 그렇다는 거지.
근데 이제 차는 이제 더 이상 그만 돈 안 쓸 거야.
응. 나가도 된다고 강피디만.
뭐라고 말씀하셨는지요?
뭐라고? 뭐라 말씀.
무엇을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십시오.
진짜 이거 되게 안 좋아 이거 내비. 아, 부른 적 없어.
제어 영역.
들어가 임마.
제어입니다.
뭐 음성 제어야. 가.
뭐라고 말씀하셨?
뭐야, 북한 사람이야?
꺼져!
뭐라고 말씀하셨는지요?
아니야, 무어라고 무어야, 무어.
뭐라고 말씀하셨는지요? 아, 이제 앞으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거 하지 말라고.
오케이. 하지 말라고?
<laughs>
아, 이거 뭐. 아, 병 어떡해.
자연스럽게 카메라 있다고.
아, 이 직업병이야, 직업병.
아, 지금 <laughs> 카메라 있다고 생각하지 마.
<laughs> 직업병.
오빠랑 나랑 지금 카페 가는 거야. 그렇게 생각해. 오빠 나랑 카페 가는데, 아, 자, 이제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러냐?
그 다음에 이제 13km 직진.
오,
어허, 다들 서산에서 종마시나?
서산이 꽃구경이 좋다고는 하던데.
아니야, 저 버스 기다리네.
버스 정류장이 있다고, 여기?
아니, 저 앞에 버스가 천천히 가잖아, 지금.
안락하지? 민여사 차.
운전 잘해, 지금. 오지십니다. 오지고 지리고. 깜빡이 오지시고요. 들어가십니다.
여기 있냐? 거의 다 왔는데 왜 이래?
없어. 아무것도 없어.
주변에? 아니, 논이라도 그냥 있던가, 아무것도 없이.
아, 3km 뛰면 뭐 있겠지. 거기 강 아니야?
카페야, 여기.
강?
카페야, 카페.
없어, 아무것도? 엥? 뭐야, 여기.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거 뭐 없는데? 여기 뭐 구경거리도 있어, 여기?
몰라, 나도. 아, 페이스북.
띠띠.
엄마 디디. 엄마 디디.
띠띠.
이런 내 맘 모르고.
너무해. 트로트로 만들어버리기. 50m 도착. 50m 이제? 어디야? 50m.
이게 뭐였지? 뭐야.
아, 여기서 또 우회전, 우회전. 우회전?
야야야.
뭐야, 여기.
怖いね。